사람들은 함께해야만 안전을 보장하고 필수 자원을 얻을 수 있다는 것을 알기에 항상 협동을 목표로 삼았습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서회가 진화하면서 길드의 중요성이 커졌습니다. 이러한 그룹은 공동의 관심사를 기반으로 했습니다. 종종 상인과 관련이 있는 길들은. 사실, 무역단체가 등장하기 훨씬 이전으로 거슬러 올라가는 뿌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중세 영국에서는 지역 주민들이 모여 의식을 거행하고 축제를 열었습니다. 이 축제는 각 길드원이 자신의 음식이나 물품 일부를 가져와야 하는 의식이었습니다. 길드라는 용어는 축하하다라는 뜻의 웨일즈어 동사, 귤로드에서 유래했습니다. 마을과 무역이 성장하면서, 길드는 특정 제품을 만들거나 판매하는 전문가와 장인이 모이기 시작했습니다. 길드는 존경받는 여러 회원으로 구성된 협의회가 이끌었고 협의회는 관련된 모든 사람들을 위해 중요한 결정을 내렸습니다. 13세기부터 길드는 상인뿐만이 아니라 의사, 변호사, 배우, 학생, 장인 등 다른 전문직 종사자까지 그 범위를 넓혀갔습니다. 이러한 그룹은 사회의 경제 및 정치 트렌드를 형성하는 주요 사회 기관이 되었습니다. 길드의 영향력은 다양한 지역과 산업 간의 연결을 구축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면서 영국 경제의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길드의 영향력은 다양한 지역과 산업 간의 연결을 구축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면서 영국 경제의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2009년 최초의 암호화폐인 비트코인이 등장하면서 전 세계에서 길드의 재탄생이 시작되었습니다. 많은 정상급 사업가와 길드원들이 암호화폐에 주목했습니다. 수세기에 걸친 선조들의 경험은 암호화폐가 세상을 바꿀 것이라는 것을 암시했습니다. 그러한 길드 중 하나는 성공적인 투자자와 금융가들의 커뮤니티인 백퍼길드이며 이 길드는 그 탄력적으로 성공을 반복해서 입증했습니다. 이 정보가 어떻게 재정에 도움이 될수 있을까요? 간단합니다. 부모가 자녀에게 지혜를 전수하듯 저희 길드는 세대를 거쳐 정보를 전수하고 끊임없이 개선하고 또 개선합니다. 백퍼 길드에 가입하여 재정적 자유를 향한 여정을 시작하세요. 우리 길드는 기술 자원과 전문 지식을 바탕으로 회원에게 최고 수준의 솔루션을 제공하여 투자에서 장수와 성공을 구현합니다. 트레이딩 및 금융 전문가가 아니어도 길드 전문가가 회원의 성공과 웰빙을 책임집니다. 저희와 함께라면 재정적 번영의 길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저희는 같은 생각을 가진 사람들로 구성된 커뮤니티로 재정적 정점을 달성한 경험과 지혜로 뭉쳐있습니다. 길드에 가입하여 투자 기회와 야심찬 투자자 네트워크를 독점적으로 이용할 수 있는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모든 거래에서 성공을 보장하며 최고의 전문가에게 재정을 맡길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지금 행동하세요 지금 바로 당사 웹사이트를 방문하여 백보에 가입해 재정적 자유를 향한 길을 열어보세요 모든 거래의 성공 우리의 신조이자 삶의 방식입니다 최고의 전문가에게 재정을 맡기세요 전통의 뿌리를 두고 혁신을 주도합니다.